바울은 자기 관례대로 회당으로 그들을 찾아가서 세 안식일에 걸쳐 성경을 가지고 그들과 토론하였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 절 말씀. 이성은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성경이 선포하고 있는 바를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다스리는 방법을 깨닫게 하는 것도 바로 이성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의 본질과 옛 약속과 새 약속의 의미, 그리고 율법과 복음의 원천에 대해 알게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밝히시고 깨우치시기 때문에 이성을 통해서 우리는 회개가 무엇이고 구원을 얻게 하는 믿음이 무엇이며 칭의의 본질과 조건은 무엇이며 또한 그로 인한 직접적인 결과와 후속적인 결과가 무엇인지를 이해하게 됩니다. 이성을 통해서 우리는 하늘나라로 들어갈 자격을 얻는 거듭남의 의미와 하나님을 만날 자격을 얻는 거룩함의 의미를 배우게 됩니다. 이성을 올바르게 사용함으로써 우리는 내적인 거룩함 속에 함축된 덕성이 무엇이며 외적인 거룩함, 곧 모든 의미에 있어서 거룩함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달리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니셨던 마음이 어떠한 마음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길을 걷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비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하늘나라 아버지의 위대한 보좌로부터 아버지의 지혜를 내려주십시오. 그리하여 제 안에 함께 계시고 저와 함께 일하시며 아버지께 용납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십시오. 목표를 깨닫고 현명하게 갈 길을 선택하고 진정한 행복을 위해 행동을 결정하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